감사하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네. 하, <laughs> 네, 어, 세 번밖에, 지금 세 번째거든요. 왜 이렇게 대단하네요. <laughs> 아니, 그, 보통 이렇게 딱 마무리, 딱, 뭐, 베이비스 고마워요. 딱 나오면 이제 거기서 이제 보통 박수 같은 거 안 치나요? 너무 이렇게 너무 침묵, 너무 침묵으로 일관하시길래, 그래서 어? <laughs> 잘 보셨어요? 그래도, 네, 네. 저도 보고 싶었는데 참 아쉽네요. 같이 볼 수 있는 시간도 있으면 좋았을 텐데, 음, 좀 아쉽네요. 어, 일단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네. 어, 이거 지-, 이게 시간이 총 몇 분 정도였죠?
한 시간 사십사 분.
한 시간 사십사 분?
네.
음, 그럼 조금 중간에 우리가 콘서트 했을 때보다 뭔가 편집된 것들이 있었죠.
네.
기억, 그런 것들 기억나요? 뭐가 빠졌고 뭐.
네.
어, 어, 왜 빠졌지? 그죠? 어, 뭐 사고가 있었나? <laughs> 어, 아닌데 사고 없었죠, 그죠? 음, 아쉽네요. 어, 뭐 그 말은 즉슨 우리가 이제 또 진짜 콘서트 현장에서만 볼 수 있는 또, 어, 아시죠? 그런 진짜 그 라이브함을 이길 수가 없잖아요. 아무리 큰 영화관에서 보더라도. 이것도 굉장히 즐겁지만 진짜 그 실물과 그 실제 음향을 이길 수가 없잖아요. 음, 곧 또 제이파티에서 여러분들 만날 수 있으니까 네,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. 음, 올 초, 지금 일월 굉장히 춥고 힘들죠? 어때요, 여러분들? 힘들어요? 춥고, 그리고 <laughs> 그거는 저도 좋은데 뭐가 힘들어요? 춥고, 그리고 일하기 싫고, 음, 그리고
자고 싶어요.
어?
자고 싶어요.
아, 제 친구랑 밀키보이즈는 걱정하지 마세요.
음.
음. 네?
일단 이번 달부터 다시 촬영 다 시작돼요. 밀키보이즈도 시작되고 제 친구도, 제 친구는 다음 달인가? 네. 그래서 이제 제 친구 포도 그래서 다시 시작될 거고, 네. 여러 가지 다 그대로 돌아올 거예요. 아무래도 이제 연말 그리고 또 이제 연말연시 이제 끼면서 아무래도 이제 또 좀 재정비하는 시간들도 있고, 그리고 스태프분들이 일을 안 하세요. 대부분. <laughs> 방송계도 쉬는 날은 쉬, 쉬세요. 그래서 저희가 음, 손발을 맞출 수 있는 어, 수단이 없었기 때문에 저희도 이제 저도 이제 음, 마음적으로 작년에 굉장히 쉬지 않고 달려왔잖아요. 그래서 올해도 쉬지 않고 달려갈 예정이라 음, 연초에 어, 조금 한 일주일 정도 음, 조금 뭔가 제 마음속에 어, 다시 뭔가 기합을 넣을 수 있는 재정비 시간을 네, 가졌습니다. 여러분들 좀 서운하지 않았어요?
아니요.
왜 이렇게 안 나타나? 이 녀석. <laughs> 그런 생각 안 들었어요? 오, 그렇습니다. 저는 되게 기다렸거든요. 너무 길었어요. 그 한 달 안 보름이란 시간이 좀 길었습니다. 일단 저희가 오늘 추첨 이벤트 있으니까 두 분, 네, 추첨으로 뽑아드릴게요.
네, 좌석 추첨 이벤트고요. 그 추첨에 호명되신 좌석분의 손 들어서 말씀 주시면 저희가 경품 가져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이게 잘 나오는구나. C열에 하, 다 의미가 다 있구나 또. C열에 올해 또 이십이 주년, 아, 이십이 주년 차잖아요. 자, 축하드립니다. C열에 이십이 번. 자, 아, 앞자리가 좀 잘 나오네요. B열에
좋겠다.
이건 육이에요, 구예요?
자, B열의 육 번. 어, 축하드려요. 왜 근데 왜 이렇게 영화관이라서 그런가 왜 이렇게 <laughs> 아니 왜들 그리 다운돼 있어. 그치? 왜 그러지? 응? 이거 사, 제 사복이냐고요? 네. 아니요, 뭐 비슷한 건 있는데 나름 의상인데요. 왜요?
비행기 타고 왔어요.
아니 저는, 저는 네.
비행기 타고 아, 창원에서 왔어요?
귀찮아서 이렇게 못, 못 입겠어요 이제.
네.
그냥 조금 와 진짜 이제 편한 게 최고더라고요.
아, 경상도에서. 아니, 내가 창원을 그 창원 근처 창원으로 갈 걸 부산 말고.
저는 액세서리도 요즘에 아무것도 안 해요.
어, 근처인데.
그냥 우리, 우리 반지 우리 목걸이밖에 없거든요. 반지 품절이요?
네?
알겠습니다.
중국에서 왔어요? 아이고.
열 개만 더 만들면 될까요?
아, 바다 건너서 오는 건 진짜 엄청난 건데 영화 보러 <laughs> 외국까지 가는 거 얼굴 보러
네, 어쨌든 그렇습니다. 어, 근데 여러분들은 나름 추운데 잘 많이 꾸미고 오신 것 같네요. 보니까. 오, 추운데.
너무 감사드리네요. 그런 의미로 저희가 또 저희 단체 사진 찍는 시간이 있거든요.
음, 아, 오늘 제가 하나만 좀 읽어드리고 갈게요.
네, 이게 잘 나올지 모르겠지만 제가 어떻게
오늘의 호칭은 여보 자기 야, 아, 지난번에 야로 한번 했었죠. 어, 음, 네. 오늘은 또 야로 갈까? 아니, 그건 너무 버릇없어 보이잖아. 오늘은 여보로 가겠습니다. 네. 그러면 나 단체 사진 찍을 테니까 앞에 좀, 어? 앞에 계셔가지고 어떻게 하지? 옆에? 오, 우와. 이 자리 뭐야? 어머. 안녕하세요. 포즈 그냥 자유롭게 해주세요. 왜냐면 이제 다 카메라를 들고 계셔가지고.
감사합니다.
네. 감사합니다. 저희 또 다음 관이 있어서 네, 바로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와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어? 안경 벗어달라고? 네! 왜? 오늘 이게 내 컨셉이야. 이게 아, 어, 목이 완전 쉬었네. 갈게요. 안녕.